예, 수석부회장 후보 방대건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경희대학교 팔십팔 학번입니다. 그리고 구십일 년도에 경희대학교 학생회장을 했고 그 해에 전국 한의과대학 학생회연합 의장을 했습니다. 제가 졸업 후에는 그 내과 수련을 거친 후에 인천 부평에서 부평구 총무 삼 년, 부회장 삼 년, 수석 부회장 삼 년을 했고 인천지부에서 정책이사 삼 년씩 육 년, 그리고 부회장 삼 년, 그리고 올해까지 수석부회장 삼 년 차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는 첩약건보 티에프 운영위원으로 활동을 했었고 이천십사 년에는 인천 아시안게임 선수촌 한의원 운영위원장으로서, 어, 굉장히 큰 성과를 냈습니다. 사상 최초로 국제 스포츠 대회에서 한의사가 공식적으로 선수촌 진료에 참여를 했고 또한 공식적으로는 사상 최초로 침시술을 하고 논문과 보고서를 냈습니다. 그리고 그 성과가 이듬해 바로 광주 유니버시아드 대회에서 다시금 선수촌 한의원에 공식적으로 한의사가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 나름 한의계를 위해서 작은 역할이나마 꾸준히 해왔고 그 연장선상에서 이번에 최혁용 후보와 함께 힘을 합쳐서 이번 선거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같이 한의사의 미래를 개척할 수 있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정부를 뚫고 한의사의 자존감을 지켜내겠습니다. 압도적 변화, 최혁용과 방대건이 만들어내겠습니다. 한의사의 더 당당한 내일, 우리와 함께 만들어 갑시다. 저희 캠프 구성원들을 잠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선대본부장 다섯 분이 계십니다. 구성철 전 원경대 회장, 동대문구 한의사회 회장, 중앙회 부회장을 지내신 분입니다. 임장신 전 경기도회, 경기도 한의사회 부회장과 감사를 거쳐서 현 중앙대의원으로 있습니다. 임치유 제십칠 대 십구 대 인천광역시 한의사회장을 하고 인천아시아경기대회 반도핑위원으로 한의사로서는 아마도 사상 최초로, 어, 선임이 되었습니다. 정경진 전 경기도 한의사회장 대의원총회 부의장을 역임하였습니다. 최문석, 어, 전 한의사협회 정책연구원 부원장과 부회장을 역임하였습니다. 아, 이렇게 다섯 분의 선대본부장을 모시고 있고 이분들이 저희 캠프를 이끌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학술위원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송미덕 한의사를 위한 임상 아카데미 대표로 전 중구 한의사회 회장입니다. 이분이 그 시도한 한의사를 위한 임상 아카데미는 수년간 지속되면서 참신한 주제와 기획으로 큰 반향을 일으킨 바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일 차 진료의로 자리 잡기 위한 평생교육 프로그램에 대해서 자문을 해주고 계십니다. 윤성중, 대표적인 그 본초학 박사이면서 도핑 방지 전문가입니다. 한약제제 표준 제조 기준을 마련을 위한 연구위원이자 한약의 도핑 관리 논문의 대표 저자입니다. 이승준, 세명대 출신으로 현재 천연물 신약 자보소송의 당사자, 즉 원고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은경, 아, 한의학정책연구원 책임연구원을 지냈고 지금은 경희대 한의과대학 예방의학교실 연구교수로 있, 교수로 있으면서 지금 한의계 그 보건, 아, 보험, 약무 정책 전반에 대한 자문을 구하고 있습니다. 임병묵, 부산 한의전 교수로 계시면서 아, 전임 한의학연구원 책임연구원을 지내셨습니다. 아, 한의계의 대표적인 정책 전문가로서 폭넓은 조언을 저희가 구하고 있습니다. 장인수, 우석대학교 한의대 학장이자 병원장으로서 잘 아시겠지만 한의 매화 레이저를 한의계에 도입하고 학술적, 정책적, 문헌적 근거를 마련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하셨고 의료기기 사용권 확보에 대해서 조언을 해주고 계십니다. 최수원 교수님, 그 대만, 중국에서 어, 폭넓게 활동을 하고 계시고 현재는 단국대학교 계시면서 더블유에이치오 서태평양 지역 전통의학 자문관으로 계시고 전 한의학 연구원장을 역임하셨습니다. 대변인으로서는 전 한의사협회 대변인 겸 홍보이사인 장동민 원장이 지금 대언론 홍보, 대국민 홍보 쪽을 조언해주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설명드리는 이유는 아, 저는, 저희는 최혁용, 방대건 둘이 아니고 이분들과 같이 지금껏 정책을 만들고 고민하고 논의하고 앞으로도 우리가 제시한 공약을 충분히 해낼 수 있다는 그런 근거를, 자신감을 말씀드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아, 이상 제 발언은 마치고 어, 임병묵 한의전 교수님 모셔서 찬조연설 듣도록 하겠습니다.